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스물여섯 개 품으로 구성된 법구경 중에 스물다섯 번째 품, 비쿠악고 비구품의 게송들 공부하는 중이고요. 어, 모두 사백이십삼 개의 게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 그동안, 그러니까 어제까지 삼백육십칠 개의 게송을 공부했고, 오늘 삼백육십팔 번 게송, 음, 공부할 차례입니다. 자, 그러면 삼백육십팔이니까, 음, 사백이십삼에서 빼면 오십육 개의 게송이 남아있군요. 드디어 육십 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제하고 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누가 비구인가, 그가 참으로 비구라고 불린다 라고 하는, 어, 두 가지를 공부를 했어요. 뭐 처음에 그 단속하는 주제, 다양하게 그러니까 인식과 행위 양 측면에서의 단속을 말하면서, 어, 이렇게 잘 단속하는 사람, 안으로 기뻐하며 삼매를 닦는 자, 홀로 만족하는 자를 사람들은 비구라고 말한다 라고 해서 누가 비구인가에 대한 첫 번째 답이 됐고요. 어, 어저께는 음, 법을 즐기고 좋아한다. 그 법을 말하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이었죠. 어, 자신이 얻은 것을 낮춰보지 않아야 한다. 다른 사람이 얻은 것을 부러워하지 않아야 한다. 요런 내 스스로의 삶을 누적해가는 이것이 나의 삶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많이 쌓았든 적게 쌓았든 오직 내가 나의 삶을 쌓아가는 요기에 주목해서 주인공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런 사람이 끝내 명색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어, 없, 없애고 존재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슬퍼하지 않는 그 참으로 비구다. 존재에서 벗어난 사람 아라한, 슬퍼하지 않는 그. 이렇게 어, 비구의 두 번째 정의 보았고요. 자, 오늘 삼백육십팔 번 게송입니다. 메따 위하리 요 비코 빠산노 붓다 사사네 아디가체 빠당 산땅 상카루파 사망 수캉. 자애로 머물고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기뻐하는 비구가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평화로운 경지를 얻을 수 있다 라고 했어요. 자, 요 표현 우리가 좀 잘 봐야겠죠. 뭐 우선 자애로 머물자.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기뻐하는 비구 이랬어요. 어, 부처님 가르침에서 기뻐한다. 기뻐하는 만큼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이죠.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기뻐하는 비구가 관계의 측면에서는 어떤가요? 메따 위하리, 자애로서 머문다. 자비희사 사무량심으로 관계를 성숙한다. 이런 측면이 되죠. 그러면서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평화로운 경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빠당 산땅 하면 어, 빠다라고 하면 이제 뭐 걸음 이래 되지만 경지가 되고요. 산따를 우리는 평화라고 번역하죠. 그래서 평화로운 경지를 아디가체에 얻을 수 있다. 그런데 이 평화로운 경지가 어떤 경지냐라고 할 때 상카루파 사망 수캉 이랬어요. 상카라, 행들의 우빠사마, 가라앉음. 행들이 가라앉아서 수캉, 행복한 이런 평화로운 경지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표현은 요거죠. 상카루파 사망 수캉. 상카라, 행들이 가라앉았다, 행복하다. 자, 여기서 이 상카라, 행들이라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행들에 대해서는 무상과 고라고 하는, 그리고 열반은 무상이 가라앉아서 락인데 행과 열반 모두는 무아다 라고 하는 게 삼법인이잖아요. 이때 이 무상을 말하는 게송이 있죠. 무상계. 음, 아니짜 왔다 상카라 우빠다와야 담미노 우빠지드와 니로잔디 떼상 우빠사모 수코라고 할 때, 자, 아니짜 왔다 상카라, 상카라 행들은 무상하다. 우빠다와야 담미노 생겨나고 무너지는 성질이 있다. 우빠지드와 니로잔디 생겨남을 원인으로 소멸한다. 떼상 우빠사모스코 그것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라고 해서 행이라는 것, 행들이라는 것은 무상한 것이다. 그리고 떼상 그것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무상계에서 행들이 무상하다. 그 무상한 행들이 그러니까 그것들의 가라앉음 이러니까 그 무상한 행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요 의미잖아요. 바로 그 무상계에서 말하는 무상한 행들이 가라앉은 것이 락이다, 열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압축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짜 왔다 상가라 하는 거하고 떼상 우빠사모스코라는 것을 묶어서 표현하면 상카라 우빠사망 수강, 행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죠. 자, 지금 삼백육십팔 번 게송에서 상카루빠사망수강이라고 말하는 거, 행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바로 무상계를 그대로 압축해 놓은 표현이다. 무상한 것인 행들의 가라앉음이 락이다, 열반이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어, 자애로 머물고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기뻐하는 비구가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평화로운 경지를 얻을 수 있다 라고 말할 때 이 평화로운 경지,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이 평화로운 경지는 그대로 열반을 말한다 라는 거죠. 네, 어, 앞에 게송에서 명색에 대한 집착이 완전하게 없고 존재를 벗어났기 때문에 슬퍼하지 않는 그가 비구다 이렇게 말했을 때 이렇게 어, 존재를 벗어났다라고 하는 이 말이 뭔가요?
바로 어, 중생들의 삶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해탈된 삶을 실현했다. 불사의 실현이고 열반을 실현했다. 아라한 되었다. 윤회에서 벗어났다. 이 의미잖아요. 바로 그렇게 어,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평화로운 경지, 즉 열반을 얻을 수 있다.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난다. 아라한 된다. 이 표현을 이렇게 해주고 있죠. 예, 행들이 가라앉아 행복한 평화로운 경지, 무상계하고 직접 연결되는 표현이다 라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삼백육십구 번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신저 비쿠 이망 나왕 시따테 라후 메사띠 체트와 라간자 도산자 따또 니파나 메히시. 비구여, 이 배에서 물을 퍼내라. 물을 퍼낸 그대의 배는 빠르게 나아갈 것이다. 탐과 진을 끊고서 그것에 의해 열반으로 나아가라 라고 했어요. 어, 배에다가 이 나의 삶을 비유했죠. 배가 구멍이 뻥뻥 뚫려가지고 물이 찼어요. 그러면 그 배가 어떻게 되나요? 내가 목적하는 데까지 강을 건너고 바다를 건너서 거기에 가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배에 물이 찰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 뭐, 다른 거 생각할 게 뭐 있나요? 우선 배에 들어찬 물부터 퍼내야죠. 구멍이 났으면 구멍을 막고 물을 퍼내야죠. 그래야 이렇게 물을 퍼낸 배가 안전하게 빠르게 강을 건너고 바다를 건너서 내가 목적한 거기까지 간다. 요런 비유를 들어가지고 이제 어, 내 삶이라는 이 배에서 탐과 진이라고 하는 물을 퍼내라. 요 얘기죠. 탐과 진을 끊어라. 그러면 탐과 진을 꺼냈다라는 그것에 의해서 열반으로 나아가리라. 탐과 진이 채우고 있는 나라고 하는 이 배에서 탐과 진이라는 이 물을 퍼낸 나라는 배는 빠르게 나아갈 것이다. 어디로? 열반으로. 이렇게 말하는 비유죠.
어, 예, 다시 보면 비구여, 이 배에서 물을 퍼내라. 물을 퍼낸 그대의 배는 빠르게 나아갈 것이다. 탐과 진을 끊고서 그것에 의해 열반으로 나아가라. 탐진치를 해소하는, 탐진치를 부수는 일을 부수고 열반을 실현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삼백칠십 번 게송입니다. 빤쩌 친대 빤쩌 자해 빤쩌 쭈따리 바와예 빤쩌 상가 띠고 비쿠 오가 띠노 띠 우짜띠. 다섯을 끊고 다섯을 버리고 다시 다섯을 더 닦아야 한다. 다섯 가지 집착을 극복한 비구는 풍류를 건넌 자라고 불린다. 자, 여기서 이제 풍류라고 하는 게 뭐, 그, 중생들의 삶의 흐름. 음, 우리가 예류자라고 하면 흐름에 들었다라고 말하죠. 그 예류자라는 성자의 흐름은 어떤 흐름인가요? 중생들의 흐름과는 방향을 달리하는, 네, 방향을 달리하는 열반으로의 흐름이죠. 열반으로의 흐름에 들어선 성자들, 이렇게 말할 때 이제 중생들의 삶이라는 이 흐름을 풍류, 번뇌 때문에, 탐진치 때문에 강한 힘으로 말하자면 괴로움을 만드는 방향으로 잘못 흘러가는 이런 풍류를 건너야 한다. 네, 이런 풍류를 건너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집착을 극복해야 한다. 그리고 그 앞에 다섯을 끊고 다섯을 버리고 다시 다섯을 더 닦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다섯을 끊고 다섯을 버리자라고 할 때, 음, 요거 제가 좀 깊이 생각을 못 해봤어요. 경을 좀 더 찾아봐야겠는데, 아마도 뭐 다섯을 끊고라고 하면, 음, 다섯 가지 장애를 끊어라, 이런 의미로 우리가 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다섯을 버리자, 그리고 다섯을 더 닦아야 한다 라고 할 때, 어, 요 두 번째 다섯을 버리자 하는 거, 글쎄 다섯 가지 장애에다가 요 다섯 가지를 버리자라고 하는 부분 제가 지금, 어, 딱 좀 잡히지 않는데 요거 제가 조금 더 살펴보고 말씀드리겠고요. 뭐 다시 다섯을 더 닦아야 한다라고 하면 뭐 다섯 가지, 그러니까 믿음, 정진, 사티, 삼매, 지혜라고 하는 이 다섯 가지 기능을 뭐 똑같은 다섯 가지가 퇴보로 이끄는 부정적인 것을 방어하는 측면에서는 다섯 가지 힘 이렇게 불리고, 어, 똑같은 다섯 가지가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동력으로 작용할 때, 이때는 다섯 가지 기능 이렇게 부르죠. 이 다섯 가지를 더 닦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겠고요. 다섯 가지 집착을 극복하자라고 하면 이거야 뭐, 어, 오온에 대한 집착, 오취온인 중생에게서 어, 오온에 대한 집착, 이 다섯 가지 집착을 극복하면 이것이 음, 오취온이라는 중생으로의 삶을 극복한 음, 성자의 성취. 이래서 이런 사람이 폭류를 걷는 자라고 어, 불린다, 정의되는 거죠. 자, 삼백칠십 번 게송에서는 어, 다섯을 끊고 다섯을 버리고 라고 하는데, 뭐 끊자라는 거는 뭐 그대로 약간 음, 다섯 가지 장애 이렇게 보면 되겠고, 다섯을 버리고 했는데 이게 글쎄요, 오하분결 낮은 단계의 다섯 가지 족쇄를 말하는 건지 다른 의미가 있는지 제가 좀 더, 어, 고민해 보고, 보겠고요. 다시 다섯 가지 기능을 더 닦아야 한다. 그리고, 어, 오온에 대한 집착, 다섯 가지 집착을 극복하면 폭류를 걷는 자라고 해서, 어, 깨달은 자, 중생으로의 아픈 삶을 마감하고 벗어난, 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음, 삼백칠십일 번 게송입니다. 자야 비쿠 마 빠마, 빠마도 마떼 까마구네 라메스 찌땅 마로하 굴랑 길, 길리 빠마또 마칸, 마깐디 두카미단띠 다 다이하마노. 선을 하라. 비구여 방일하지 마라. 그대의 심이 소유의 사유에 묶인 것들을 기뻐하게 하지 마라. 방일한 자가 되어 쇠구슬을 삼키지 말라. 불타는 자가 되어 이것은 괴로움이다 라며 신음하지 말라. 삼백칠십이 번 나티 자낭 아빤나싸 빤냐 나티 아짜 아자야또 얌히 자난저 빤냐저 사외 니빠나 산띠께. 지혜가 없는 자에게 선이 없고 선을 하지 않는 자에게 지혜가 없다. 참으로 선과 해가 있는 그는 진정 열반에 가깝다 라고 했어요. 어, 선을 하라. 예, 선을 닦아라 라는 거죠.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이렇게 그 삼매를 닦아라 라는 거고, 뭐 그냥 선 자체가 자야, 그러니까 자나라는 선이 있고 자야, 자야띠 하면 선을 하라, 선을 닦아라 이런 말인데, 어, 이 말은 먼저 기본적인 의미는 어, 불선법들을 제거하는 이런 의미를 갖죠. 그래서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이렇게 바른 삼매, 삼매를 닦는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냐? 불선법들을 제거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 비구여 선을 하라, 방일하지 말라. 삼매를 닦아서 불선법들을 부숴라. 거기에 방일하지 말라. 자, 이때 방일하다라는 말 우리가 잘 알죠. 뭐 그냥 그 표면적인 의미로는 뭐 그래 게으르지 마라, 음, 잘 사띠하는 삶을 살아라 요런 의미가 되지만, 그것보다 이제 이렇게 선을 하라, 삼매를 닦아라 라고 할 때는 어떤 의미가 되나요? 예, 방일한 자는 누구고 방일하지 않은 자는 누구냐라고 할 때, 어, 삼매를 성취해서 삼매 위에서 마음이 일어나서 내적인 심해사마타의 과정으로 법을 드러나게 하면, 이렇게 내적인 이차적인 법이 드러날 때 그 드러나는 법을 대상으로 무상을 관찰하는 법의 위빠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 일차적인 깨달음을 성취하잖아요. 그럴 때 바로 법이, 그러니까 삼매를 닦지 못해서 법이 드러나지 않으면 방일한 자다, 이렇게 정의하고, 삼매를 닦아서 법이 드러나는 자는 불방일한 자다. 그 의미가 뭐죠? 법이 드러나지 않으면 표면적으로는 무언가를 한다, 삼매를 성취했다, 뭐 이래 말할 수 있지만, 내적으로 이차적인 그 법이 드러나주지 않으면 그 법의 무상을 관찰하는 법의 위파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으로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없죠. 그래서 법을 드러나게 하지 못하면 방일한 자다. 법이 드러날 때 비로소 이 사람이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다. 불방일하다. 이렇게 표현되잖아요. 그래서 선을 하라, 비구여 방일하지 마라. 법을 드러나게 해야 한다. 그대의 심이 소유의 사유에 묶인 것들을 기뻐하게 하지 마라. 예, 어, 소유의 사유에 묶인 거 이러면 색성향 미촉, 요 물질 영역의 대상, 인식의 대상이 되죠. 그것을 기뻐하게 하지 마라. 어, 사실은 이렇게 어, 물질적인 영역, 소유의 영역에 속한 거, 뭐 이것을 넘어서야 삼매를 성취하는 거고, 그때 삼매를 닦아서 선을 한다, 방일하지 않아서 깨달음으로 간다, 이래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소유의 사유에 묶인 것들을 기뻐하지 않는다, 소유적인 삶을 넘어선다 라는 것은 뭐 수행자로서는 당연히 이 과정을 거쳐야 하는 거고, 어, 심지어는 소유의 묵, 사유에 묶인 것들에 대한 그 기뻐함, 그 집착이 완전히 해소되면 불한자의 경지를 말하는 어, 그렇게 비중 있는 중요한 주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소유의 사유에 묶인 거 기뻐하지 마라. 방일한 자가 되어 쇠구슬을 삼키지, 삼키지 마라 라는데, 바로 이렇게 방일하다, 잘 사띠하지 않는다, 또는 삼매를 닦으면서 법을 드러나, 드러내지 못한다. 이렇게 방일한 삶이라는 것은 마치 쇠구슬을 삼키는 것과 같다. 그러지 마라. 쇠구슬을, 뜨거운 쇠구슬을 삼키면 불타는 자가 되어서 이것은 괴로움이다. 아, 괴롭다 라고 신음하게 된다. 그러니 방일한 자가 돼서 쇠구슬을 삼켜가지고 그 뜨거운 쇠구슬을 삼켜서 불타는 자가 되어가지고 안으로 불타면서 괴로워 라고 신음하지 않아야 한다. 그러니 방일하지 않음, 선을 닦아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삼칠이 번에서는 지혜가 없는 자에게 선이 없고 선을 하지 않는 자에게 지혜가 없다 이랬어요. 이건 뭔가요? 선을 한다라는 거, 삼매를 닦는다라는 것이 그대로 지혜를 닦는 것이다. 요 의미죠. 어, 여기서 우리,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있죠. 그 앞에서도 다섯을 끊고 이럴 때 다섯 가지 장애를 말했는데, 다섯 가지 장애라는 게 뭔가요? 어, 내 마음을 차지하는 부정적인 거 다섯 가지 장애, 긍정적인 거 칠각지. 이래서 장애와 각지가 내 안에서 힘겨루기 하고 있다. 사념처가 장애를 밀어내주면 칠각지가 마음을 마음에 충만하면서 칠각지를 있는 그대로 닦는 사마타 위파사나로서 깨닫는 이 수행의 중심 개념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럴 때 이 다섯 가지 장애가 어떻게 설명되나요? 지혜를 무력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을 닦는다. 사념처 수행을 통해서 여실지견까지 닦고, 또 그 여실지견의 토대에서 닦아 안으로 들어가서 사마타 위파사나로 번뇌를 부수고 깨닫는 이런 어, 사마타로 여실지견까지 가고 사마타 위파사나로 해탈지견 깨달아 아라한되는 이 전체 과정이 선을 한다 라고 하는 삼매를 닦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한다라는 것이 장애를 제거함으로써 지혜를 힘있게 하고 이어가지고 사마타 위빠사나로 지혜를 완성하는 이런 지혜를 닦는 과정이 바로 선을 한다, 삼매를 닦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혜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선을 하지 않는 거예요. 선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지혜가 없는 거야. 예, 요 표현은 우리가 놓치면 안 되죠. 선이라는 것과 지혜라는 것. 선이라는 것이 삼매를 닦는 과정이어서 사념처로 지혜를 무력화시키는 장애를 제거하는 과정에 이어서 닦아 안에서 사마타 위빠사나를 통해서 특히 어, 사마타가 삼매를 완성하는 과정이고 위빠사나가 지혜를 완성하는 과정이어서 심해탈, 해해탈로 깨닫는, 네, 이렇게 어, 선을 닦는, 그러니까 선을 한다, 삼매를 닦는다라는 과정이 사념처로 시작하고 사마타 위빠사나로 완성되는 이 전체 과정에서 지혜를 힘있게 하고 완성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선이 없, 선, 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지혜가 없는 것. 지혜가 없다라는 것은 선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 이렇게 지혜와 선이 어, 대응해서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선과 해가 있는 그는 진정 열반에 가깝다. 선을 한다, 삼매를 닦는 일을 통해서 지혜가 어, 성숙하는 이런 어, 선을 한다라는 조건에 의해서 지혜라는 결과가 성숙하는 어, 원인과 결과가 함께 하는데 이것이 어떤 원인, 어떤 결과가 되느냐? 열반을 실현하는 그 원인 조건이다. 원인이, 원인 조건이고 결과다 라고 해서 참으로 선과 해가 있는 그는 진정 열반에 가깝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시간이 벌써 십팔 분이나 됐네요. 예, 뭐 오늘 그러면 우리가 음, 삼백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네, 다섯 개의 게송 공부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